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생각에서 이기네, 생각에서 이기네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 국면에서 어떻게 이 위기를 넘을 수 있는지, 어떻게 이 위기를 건너갈 수 있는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기 일쑤입니다. 주어진 현실의 문제, 주어진 지금 당장의 문제에 넘어져 있고 쓰러져 있으면 지금 주어진 이 위기를, 이 고비를 넘어설 수 있는 방식이 없어집니다. 어떻게 해야 이 난관을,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냐고 묻는다면 생각에서, 그 마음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안 된다고 말하지 말게. 무조건 된다라고만 말하게. 명량의 이순신 장군이 왜군에 의해서 사방팔방이 포위되고 이순신 장군의 배에 왜군이 넘어 들어와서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벌떼처럼 달려드는 저 왜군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순신 장군과 조선 수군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위기 때 이순신 장군은 번뜩이는 영감을 통해 휘하 장수에게 조랑탄을 한 곳에 모아서 폭발을 명령합니다. 휘하 장수는 그러면 다 죽을 수도 있다라고 격분하여 변명하고 이유를 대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다급한 목소리로 그 목에 칼을 대고 안 된다라고는 말하지 말게, 오직 된다라고만 말하게 다급하고 엄중한 명령을 내립니다. 휘하 장군은, 장수는 네, 해보겠습니다 라고 바로 그 즉시 조랑탄을 모아서 한자리 한 곳에서 대폭발을 이룹니다. 배의 한 부분이 다 폭발하고 그 폭발의 위력에 왜군은, 왜군의 배는 순식간에 다 난파가 되어집니다. 그 순간의 결단, 그 순간의 위기 속에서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면 절대 죽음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 저런 이유 현실적인 계산과 판단이 아무리 옳다 해도 위기 때는 그 현실적인 생각과 사고로는 그 위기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이미 죽음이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주어진 그 병마가 이미 죽음의 그림자를 가지고 와 있는데 평상시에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과 그 생각과 사고와 습관과 체질을 가지고는 그 죽음의 위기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위기 때는 버리고 비웁니다. 그 어떤 욕심도 그 어떤 성격도 고집도 아집도 내가 살아온 그 삶의 방식까지도 다 버리고 비웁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울지라도 그때 그 순간 결단하고 가야 합니다. 반드시 그와 같이 행할 때만이 그 위기를 다스리고 주관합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라고만 생각한다면 그 자리 그 위치에 고정이 된 채 더 이상 주어진 그 현실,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어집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현실에 그 위기 속에서도 오로지 된다라고만 생각하고 할 수 있다라고만 말한 채 죽기까지 최선을 다하고 한계 이상의 몸부림을 다할 때만이 우리는 주어진 그 삶의 위기를, 그 병마의 위기를 넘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해서 져버리면 이미 진 인생이고, 스스로 그 생각에서 이기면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생각과 같은 사고와 같은 방식을 통해서 싸우고 다스린다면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육의 혈기와 분과 그 불평과 불만과 원망과 원성의 그 육성과 인성의 생각과 사고대로 똑같이 대하고 똑같이 싸운다면 도무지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육은, 극렬한 육은 영으로 다스립니다. 한참 높은 단계에 그 생각과 사고로 다스리고 주관합니다.
같은 그릇의 사이즈의 생각과 사고는 부딪힙니다. 한참 높은 단계 그릇이 되어집니다. 더 참음으로 그릇을 넓히고 더 인내함으로 그릇을 높입니다. 그 생각과 사고를 맞다고 계속 인정해버리면 결국 그 생각과 사고가 장애물도 없이 한계를 넘어서 노여움과 분과 혈기와 저주와 독설로 더 크게 성장을 해버립니다. 멈출 때는 과감하게 멈추어 세웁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으로 그 자리 그 위치에서 잘라냅니다. 한끝 위에 그 생각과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자기 삶을 뒤돌아봅니다. 그리고 지금 주어진 이 아픔과 이 고통과 고난과 통증의 이 병마의 위기도 갇히고 매인 그 생각과 사고가 아니라 한참 높은 단계의 그 생각과 사고로서 생각에서부터 이기고 다스리고 주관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 거친 풍랑과 파도를 다스리냐고 묻는다면 생각으로 다스리고 정신으로 다스리며 마음으로 다스리는 것이며 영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왔던 그 기존성의 삶의 방식과 생각과 사고의 태도를 가지고는 지금 주어진 숨 넘어가는 병마의 위기를, 삶의 고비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을 버립니다. 내 주장과 논거를 버립니다. 한끝 위에서 다른 생각, 다른 사고, 다른 관점에서 한 차원 다른 시야로 스스로를 다스리고 스스로를 주관합니다. 진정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면 상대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극렬한 사자와 굶주린 이리와 늑대와 승냥이의 소굴 속이라도 스스로 정신이 살고 마음이 살고 생각이 살아있으면 얼마든지 그 위태로운 상황까지도 극복하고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무엇으로 잔잔케 합니까? 무엇으로 다스립니까? 무엇으로 치유를 하겠습니까? 생각으로 치유하고 마음으로 치유를 합니다. 빛의 에너지를 통해 마음의 생각의 영혼에 그 삶의 생명의 에너지를 부여합니다. 스스로 생각에서 이길 때만이 어두움의 그림자는 사라질 것이며 부정과 의심과 의문과 근심, 걱정, 염려의 두려운 존재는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도 생각에서부터 스스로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